사람을 옭아매는 것은 쇠사슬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자라는 애욕이다. 애욕은 덩굴과 같아 조용히 뻗어나가 사람의 삶을 감싸고 놓지 않는다. 원하는 것을 얻어도 만족은 오래 머물지 않고 곧 또 다른 갈증이 생긴다. 이로 인해 괴로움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마음은 늘 흔들리게 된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다. 애욕을 따르는 자는 흐르는 물을 거슬러 오르는 것과 같다고. 멈추고 살피라. 붙잡는 마음을 놓으라. 애욕을 끊는 자는 스스로를 자유롭게 하니라. 욕망을 다스리면 괴로움은 스스로 사라지리라.